안녕하세요, 최부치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사케는 바로 스이게이 도쿠베츠준마이입니다. 뚜껑에도 이렇게 고래 그림이 있네요. 이 술과 함께 먹을 안주는 바로 메로구이입니다. 일단 이 스이게이라는 뜻은 술 취한 고래죠. 술 취한 고래. 한번 따보겠습니다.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향이 좀 많이 나네요. 이 술도 약간 그 쌉쌀한 특유의 쌀의 향기가 있네요. 그 뒷맛에 그 산미가 느껴지는데 약간 감귤 같은 그런 산미가 좀 느껴지네요. 메로구이는 모든 분들이 좋아하시죠. 근데 이 술의 라벨은 진짜 예쁘지 않습니까? 이 술의 가격은 한 6만원 정도 합니다. 6만원짜리 술 치고는 맛이나 이런 면에서 가성비가 딱 벌써 좋다고 느껴지는 것 같아요. 도수가 좀 낮은 것 같네요. 도수는 15도, 그다음에 정미보합은 55%.
이 술은 스이게이 주조의 스테디셀러라고 해요. 그래서 스이게이를 많이 알린 그런 술이죠. 근데 딱 먹어보면 그 가격 대비 맛이나 이런 밸런스가 굉장히 좋은 술인 것 같아요. 괜히 많이 팔린 게 아닌 것 같아요. 싼데 맛있다. 그럼 많이 팔리는 거죠. 이 술은 남자끼리 먹으면 좋을 술인 것 같아요. 그냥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마시면 좋은 술이죠. 그리고 이 술은 식중주. 그러니까 뭔가를 먹으면서 먹으면, 뭔가를 먹으면서 먹으면, 뭔가를 먹으면서 마시면 좋은 술인 것 같아요. 딱 메로구이가 적당한 소금 간과 기름진, 메로구이는 원래 기름지잖아요. 그러고 보니까 이 술이 기름진 음식이랑 좀 잘 맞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드라이하긴 하지만 드라이한 정도가 좀 적은 그런 술이에요. <clears throat> 중간에 카메라 배터리가 나가서 충전하고 다시 찍습니다. 어디까지 얘기했는지 모르겠네요. 일단 이 술은 따뜻하게 먹어도 좋다고 하니까 따뜻하게 한번 먹어볼게요. 차가운 술은 마지막으로 마셔보겠습니다.
이 술은 딱 술이라는 느낌이 있어요. 딱 술. 먹자마자 사케 술. 근데 진짜 그냥 사람들이 느끼기에 그냥 이미지로 딱 떠올릴 수 있는 사케의 맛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사케를 먹어보지 않았어도 그냥 청주가 이런 맛이다, 사케가 이런 맛이다 라는 기본적인 느낌의 맛에 가장 근접한 것 같아요. 좀 호불호가 적은 술? 여성분들이 드시기에도 굉장히 무난하고, 남성분들이 드시면 오히려 좀 약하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남성분들도 좋아할 만한 술. 이 메로구이는 가마살이에요. 가마살. 메로 가마살. 데운 술을 한번 먹어볼게요. 다 데워졌나 모르겠네. 이거는, 야, 참, 데우면은 더 맛있어지던가 그냥 차가운 술이 낫다 이런 게 있는데, 이건 데워도 딱 평균적인 맛을 내는 술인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봄이잖아요, 여러분. 그래서 저는 데운 술보다는 지금은 차가운 술이 더 낫네요. 따뜻한 술 못 먹겠는데? 맛 자체는 괜찮습니다. 근데 단지 지금 날씨가 막 추운 날씨가 아니다 보니까 다시 여기다 넣지 않겠습니다. 아, 뜨거워. 날씨가 더우니까 제가 따뜻한 술은 아니네요. 앞으로 날씨가 추워질 때까지 차가운 술만 마시겠습니다.
이 날씨에 뜨거운 술은 진짜 아닌데? 이 술은 약간 일반적인 니혼슈의 맛을 내기 때문에 어떤 안주랑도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기본적으로 약간 기름진 음식도 괜찮고, 진짜로 왜 이 술이 많이 팔리는 술은 많이 팔리는데 이유가 있어요. 호불호가 적고, 그다음에 어떤 음식이랑도 잘 어울릴 것 같고, 그리고 가격 싸고 이러면 많이 팔리는 거 아닙니까, 진짜? 마지막으로 차갑게 마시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이거 따뜻하게 먹다가 시원하게 먹으니까 오우씨, 확 살아나네. 네. 메로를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먹으니까 먹을맛 나네요, 먹을맛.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그대들을 응원합니다. 사랑해요. 안녕.